네, 안녕하세요. 평범한 남자입니다. 네, 드디어 제가 리뷰를 하게 될 그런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리뷰를 하게 된 물건은 바로 네, 드디어 갤럭시 워치42mm 스마트워치입니다. 원래는 제가 액티브 2를 구입을 하려 했는데 가격도 좀 그렇고 부담되기 좀 그러니까 워치 42mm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녀석을 한번 잠깐 리뷰를 해보고 네, 제가 마음에 들었던 그런 기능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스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해보도록 할게요. 디스플레이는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 있으며 30.2mm로 이렇게 네, 디스플레이 크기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해상도는 360 곱하기 360이며 타이젠 OS라는 것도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는 삼성의 엑시노스 9110을 탑재를 하고 있으며 CPU 속도는 1.15GHz, 종류는 dual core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42mm 기준으로 램은 0.7GB 정도 되며 롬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4기가, 실사용에는 1.5기가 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그 외에는 크기 같은 경우는 크기 세로 45.7, 그 다음에 가로는 41.9, 두께는 12.7mm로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무게 같은 경우에는 49g으로 나름 꽤 가벼운 무게를 취하고 있으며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에는 270A, 그 다음에 단독 음악 재생 같은 경우에는 최대 9시간, 그 다음에 실내 운동 시간 같은 경우에는 44시간, 평균 사용 기간은 45시간 정도 되며 실외 운동 같은 경우에는 GPS를 사용할 시 최대 14시간, 그 다음에 그냥 평균적으로 최대 사용 기간은 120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외에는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외관에 대해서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를 잠깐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갤럭시 워치 42mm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겉에는 bezel ring이 있습니다. 그래서 bezel ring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컨트롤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삼성의 주 특이라 해야 되나요? 약간 특징이면서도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방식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워치 액티브 1을 쓰고 있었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애초에 그 워치 액티브를 썼었기 때문에 bezel ring은 약간 그래도 뭐 그렇게 편할까 생각했는데, 그래도 이젠 좀 bezel ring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거의 이렇게 화면으로 쓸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는 약간 버릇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분들은 이렇게 bezel ring이 있으면 좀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편한 건 마찬가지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똑같이 뭐 뒤로 가기 버튼, 홈 버튼 게 뭐 전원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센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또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마이크가 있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쪽에는 마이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는 여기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지금 약간 좀 흐릿하게 보이는데 이쪽에는 스피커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계줄이 있습니다. 일단은 아까 제가 노래를 틀어보니까 노래는 잘 들리고요. 그 외에도 통화는 아직 안 해봤지만 일단 노래는 잘 들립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또 워치다 보니까 정확하게 뭐 스피커 사양은 좀 딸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나름께 들리는 편이고, 당연히 이제 또 이제 오프라인으로 버즈랑 연결해서 당연히 쓸 수가 있고요. 기존에 저 같은 경우에는 워치 액티브랑도 굉장히 잘 써왔기 때문에 아마 이제 워치 42mm도 그렇게 잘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더 좋은 점이 있다면 블루투스 버전인데도 불구하고 핸드폰하고 연결을 한다면 네, 통화가 가능하죠. 근데 그래도 LTE 모델이 아닌 이상은 굳이 핸드폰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워치랑 뭐 통화를 하기에는 조금 오히려 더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 외부에 있을 경우에는 또 소리가 이렇게 또 큰 데 있다면 그래도 약간 좀 불필요한 그게 또 잡음 때문에 못 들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 조용한 곳, 그 다음에 LTE 버전이 아닌 이상은 블루투스 버전을 갖고 있다. 저는 차라리 그냥 핸드폰으로 바꾸고 만약에 호기심 삼아 이렇게 통하고 싶으신다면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화면을 좀 바꿨는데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네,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네, 한번 돌려가면서도 써봤는데 약간 뭐라 해야 될까, 돌릴 때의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 중독이 될 것 같아서 또 쉽게 고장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근데 제가 어제 갤럭시 워치 액티브를 리뷰를 했었어요. 근데 그 업데이트를 하고 그 리뷰를 하니까 bezeling을 이렇게 또 이렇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컨트롤을 하고 있죠. 와, 이거는 진짜 안 되는 일인 줄 알았는데 됩니다. 그래서 진짜 신기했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워치 액티브 2 살 그런 의향은 없어진 것 같아요. 그냥 뭐 심전도 기능, 그 다음에 전화할 수 있는 것과 이런 거 빼고는 기능은 다 모두 똑같기 때문에 저는 딱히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워치 42mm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굳이 또 호기심 삼아 또는 이제 뭐 통화를 할 거다, 워치로, 그러면 저는 42mm로 이렇게 할 것 같고, 간단하게 할 것 같다면 워치 액티브 1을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네, 한번 워치 42mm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지만 저작권상 네, 제가 그 점에서는 네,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럼 나중에 제가 또 된다면 한번 리뷰를 제대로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